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코로나 충격으로부터 여전히 세계 경제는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이제 오 개월을 넘어서 육 개월째 접어들고 있는데 아직도 아주 확고한 치료제가 개발되지 못하고 있고 백신도 개발되지 못하고 있어서 세계 경제 어디로 갈지 무척 불안하고 불확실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또 일부에서는 앞으로 세계 경제는 뭐 에이씨와 비씨로 나눠진다. 비씨는 before 코로나 바이러스고 에이씨는 애프터 코로나 바이러스 나눠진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근데 최근에 IMF에서 코로나의 충격이 얼마나 심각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세계 경제의 규범, 흔히 얘기하는 뉴 노멀이 바뀔 것인가에 대해서 언급한 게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자료들을 모아서 지금까지 나타나고 있는 코로나의 충격하고 앞으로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고 새로운 패러다임이나 새로운 normal, new normal이 어떻게 바뀔 건지 오늘 그런 것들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타난 자료를 보면은, 어, 코로나는 까딱하면은 Greater Depression. 제가 어느 언론에 Greater 이알을 붙여서 원고를 써서 이렇게 그냥 번역을 못하고 보냈더니 대대공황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 대대공황의 우려가 있다, 이런 예측이 많습니다. 실제 여러분 그림에서 보시는 대로 IMF에서 분석한 건데 이천팔, 구 년에 금융위기가 있을 때하고 지금 이천이십 년에 국가 간의 세계적인 봉쇄가 있을 때 비교를 해보니까는 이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너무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천구 년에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성장했는데 올해는 육, 유월까지 이번 상반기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이 된다 할지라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올해 성장한다고 IMF는 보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무려 지난 일월에 계측한 것보다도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포인트나 낮춘 거기 때문에 그때 비교해보면 거의 십 퍼센트 더 떨어진다는 얘기나 똑같은 거죠. 그런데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의 더 큰 충격은 지난번에 금융위기하고 달리 전 세계가 다 위기에 빠진다는 거예요. Global crisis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천팔, 구 년의 금융위기 때는 주로 선진국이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림에서 보시는 대로 중국과 인도는 그 당시에도 상당히 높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도 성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천이십 년을 보면은 여러분 어때요? 선진국은 물론 마이너스의 폭이 더 깊어졌고 개발도상국 중국과 인도도 플러스이긴 하지만 아주 미미한 수준이 되는 거죠. 그리고 IMF가 계측해 보니까 이미 이번 상반기에 종식된다 할지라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세계 생산량, 그러니까 지디피를 의미하는 거죠. 세계 생산량이 구조 달러나 날아갔다는 거예요. 구조 달러가 얼마나 되느냐? 대한민국 경제가 한 일조 오천억 달러 내외 되니까 자그마치 대한민국 경제 여섯 배만큼 손실이 나타난 거예요. 우리가 육 년 동안 생산한 게 날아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독일과 일본을 합한 것만큼 세계 생산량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속해 있는 아시아에 보면은 여러분 자료에서 보시는 대로 어, 천구백칠십삼 년에 석유 사태, 또 구십칠, 팔 년에 우리나라 IMF 위기, 그리고 이천팔, 구 년에 금융위기, 이때마다 이제 충격을 받아서 경제 성장률이 급격하게 떨어졌었죠. 근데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때보다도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엄청나게 가파르게 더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계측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또 우려되는 사항은 여러분 이제 특히 아시아에서 개발도상국 신흥공업국에서 이런 어려운 사태가 일어나면은 투자됐던 외국 자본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요. 그런데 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보니까 글자 그대로 전대미문이에요. 여러분 여기 그림에서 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빨간 그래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한 달 뒤, 두 달 뒤 자금이 빠져나가는 건데, 이런 그래프에서 너무나 확연하게 차이가 나잖아요. 뭐하고 차이가 나느냐? 과거에 있었던 위기하고는 너무나 빠르고 너무나 깊은 속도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증권시장에서도 최근에 뭐라 하더라? 개미 동학군이 등장했다고 그러는데 외국 자본은 엄청나게 빠져나갔습니다. 지난 며칠 전에 십삼 조 이상 빠져나갔다고 그러는데 그거를 개미 동학군이 메꾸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최후의 승자가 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이 자료를 보면은 그 어느 위기 때보다도 외국 자본이 너무나 빠른 속도로 빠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코로나 사태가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지만은 상반기에 유월까지 진정됐다, 진정된다 할지라도 세계 경제의 새로운 규범이 과거하고는 다르게 형성될 거다, 이렇게 많이 예측을 합니다. 첫 번째, 글로벌, 세계화, 이게 이제 후퇴하게 될 거다. 흔히 말하는 탈세계화, deglobalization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미 트럼프가 등장할 때부터 이 세계화 자유무역이 많이 후퇴했죠. 그래서 어느 교수는 이 이미 globalization, 세계화가 관 속, 시체를 넣어놓는 관 속에 들어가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거기에 대못을 박았다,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보호무역, 자국 우선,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 이것들이 더 심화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려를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무역으로 해서, 무역을 통해서 경제를 일으키는 나라인데 이게 이렇게 되면 상당히 큰 타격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하나의 새로운 규범이 될 거다, 새로운 추세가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 것은 일본화예요. 새로운 용어입니다. Japanification, 세계 경제가 일본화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합니다. 일본화 된다는 건 뭐냐? 여러분, 일본 경제는 팔십오 년 이후에 장기 침체입니다. 잃어버린 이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 장기 침체. 또 일본 경제는 디플레이션이에요. 물가도 낮습니다. 언젠가 말씀드렸었죠. 거기다가 금리도 제로금리 상태인 거예요. 거기다가 정부가 막대한 재정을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가 쉽게 살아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반기 이후에도 지속된다면은 세계 경제가 일본화될 수 있는 우려가 있다는 거죠. 이미 유럽 경제는 일본과 비슷하게 됐고, 미국도 하반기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퇴치되지 못한다면은 이런 우려에 빠질 수도 있고, 우리나라도 너무 걱정이 되죠. 코로나 이전부터도 우리는 침체였거든요. 그러니까 세계 경제의 일본화 우려가 지금 여기저기서 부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우려는 큰 형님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흔히 빅브라더스가 등장하고 있다 그러잖아요. 큰 형님이 누굽니까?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정부가 재정 지출을 엄청 확대하고 중앙은행에 돈을 공급하고 그래서 기업을 살리고 있습니다. 정부가 최후의 보루가 돼서 막대한 재정과 통화를 공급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경제 많은 부분에 정부의 간섭과 개입이 커지고 있다는 거죠. 민간 부분의 자율적인 창의적인 경제활동이 위축되고 정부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는 체제로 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부가 이렇게 개입하는 것을 경제학에서는 보이는 손이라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손은 시장의 자율적인 그러한 조정 기능이고요. 보이는 손이 개입을 하면은 역사적으로 볼 때 성공하는 경우보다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느냐? 경제가 정치화되는 겁니다. 정치화된다는 것은 포퓰리즘, 미래 경제보다는 현재 인기 위주, 또 미래 지속적인 성장보다는 현재 어떻게 해서든가 현재 임기응변식으로 위기를 넘기려고 하는 이런 정책들이 많이 쏟아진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은 우리나라도 지금 재정이 너무 방만하게 되면은 국가 부채가 늘어나죠. 그리고 이제 기간 산업에 정부가 이제 대출을 하고 정부가 주식을 보유하게 되면은 그거를 다 정부가 관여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빅브라더스의 등장에 대한 우려가 많습니다. 이미 사회주의권, 이미 남미권에서 많이 실패를 했던 경험인데, 위기 때 보이는 손, 정부가 등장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선진국일수록, 그리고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려면은 정부가 절제력을 발휘하고 포퓰리즘보다는 경제 원칙에 맞게 시장 친화적인 정책으로 기간 산업을 살리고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생산 기반을 잘 마련해 줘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정부가 쓰는 돈은 누구에서 나옵니까? 우리 세금에서 나오죠. 그런데 세금이 모자라니까 국채를 발행하면은 누구의 돈에서 나옵니까? 미래 우리 후손들 주머니에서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서 경제가 결국은 실패로 돌아가는 역사적 경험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세 가지 우려가 우리 경제에는 모두 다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탈세계화, 그리고 일본화, 그리고 정부 정책의 정치화 모두 다 바람직하지 않죠. 우리가 지금은 이념이나 진영이나 이런 것을 따지지 말고 모든 국민이 지혜를 모아서 코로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지속적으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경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이거에 전 국민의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도 이 세 가지 우려가 안 생겼으면 제일 좋겠지만 세계적인 트렌드를 우리가 바꿀 수는 없을 겁니다. 지혜를 모아서 잘 극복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